첫 번째는 흔치 않은 디자인에다가 색감까지 가지고 있는 벌룬핏 워싱 와이드 데님팬츠 보여드릴게요. 핏되는 상의에 하의를 벌룬핏 워싱 와이드 데님 팬츠로 매치를 해줬는데 허리부터 밑단까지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날씬해 보이는 착시 현상 아시죠, 여러분? 전 이렇게 핏되는 상의에 방방한 하의를 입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데님 팬츠 색상이 흔치 않은 색감이라 가지고 상의를 어떻게 매치해야 될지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은근히 휘뚜루 마뚜루세요, 이거. 바지를 안 입은 것 같은 널널함에 완전히 기분이 좋아 삐리뽕 해버리세요. 콧구멍 발사 얍! 지금 무신사에서 대폭 할인 중이라 가지고 삼만 구천구백 원에 이 바지를 가질 수 있다? 완전히 대폭 혜자급 그냥 그 자체세요. Oh my god, 완전히 갓성비 가디건 제가 챙겨와봤거든요. 지금 무신사에서 세일로 만 팔천구백 원에 판매 중인 거 진짜 말이 안 되세요. 부들부들하고 털날림이 전혀 없으세요. 만 팔천구백 원에 이 퀄리티라면 진짜 쟁여놓을만 해요, 여러분. 여섯 가지의 다양한 컬러로 여러분들의 취향을 펼쳐보시자고요. 저는 화이트랑 그레이 색상을 골랐어요. 그 다음은 클래식 오버핏 반팔 깅엄 체크 셔츠 스카이블루 색상입니다, 여러분. 요 스탠다드에러 제품들은 남녀 불문하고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커플룩으로도 대추천해요. 분위기가 완전 너드녀 그 자체세요. 여유로운 핏감에 너무 편해 돌아버려요. 저 여기 이 언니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손민수 해버렸거든요. 흰 바지에 체크셔츠 그리고 크로스백 매치해가지고 이 언니 따라하고 싶었어요. 손민수 그냥 갈겨버렸어요. 소매 기장이 길어서 저는 두 번 정도 접어줬고요. 팔뚝 커버 사파서버하게 해주더라고요. 주머니에 손 꽂으니까 완전히 그냥 간지 폭주 해버리잖아요. 간지 가오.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화이트 가디건과 동일 제품이고 그레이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Toss me to the curb like a dirty dish rag. Say, boy.
Is the juice worth the squeeze?
이 야들야들함이 내 몸을 감싸주는 그런 착용감 완전히 돌아버려요. 보풀이 잘 일어날 것 같은 그런 헤어감 있는 제품은 절대 아니고 골지와 헤어감이 있는 그 중간 사이라서 굉장히 편하고 야들거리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제품 쇼츠에서 굉장히 댓글로 문의가 많은 바지였거든요. ivory 팬츠인데 이 제품도 역시 남녀 공용으로 나온 제품이라 가지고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기장을 살짝 줄여주고 허리는 골반에 걸쳐있는 느낌으로 흘러내리는 느낌으로 입어주고 있어요.
It like no one else do. She got the goods that make and turn.
외모 체크!
I know what I'm playing with.
마지막으로 상의에 매치해줄 셔츠 제품은 빈티지 포레스트 오버핏 반팔 타탄 체크 셔츠. 저는 그린 색상으로 골라봤어요. 이런 그린 색감이 들어간 체크 셔츠 보기 드물어가지고 한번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layered한 하의랑 같이 매치해보니까 빈티지함이 더 극대화해버리는 그런 느낌이세요. 스커트랑 찰떡이에요, 이거. layer 스커트를 빼주면 이런 느낌이 나요. 이렇게 면바지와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고 슬랙스 제품이랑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제 취향은 요렇게 스커트로 layered한 하의랑 매치하는 거 완전 기똥차게 빈티지력이 상승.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무신사에서 대폭 할인 중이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말자고요, 여러분.
달려보자고!
달려보자고!
But no matter how hard I try, I just can't stay away. And the question, it's always the same.